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선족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좀 심각한 화제에 대해 가지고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마 한국에 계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외국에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자식들을 연변에 남겨놓고 오는 부모님들이 많죠. 이러다 보면은 저희 자식들은 어떻게 됩니까? 연변에 있는 자식들. 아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많은 아이들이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 아니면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들이 아이들을 많이 돌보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 주제를 해가지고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가 하면은, 대학교 4학년 때 제가 연변에 있는 모 유명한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학원이라는 이 자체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이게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에 대해 가지고 어느 정도는 파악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더 말씀드리자면은 현재 소학교 다니고 있는 우리 아이들을 학원으로 보내는 것은 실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왜 이 학원이라는 게 이렇게 언제부턴가 우리 연변에 대대적으로 많이 유행되기 시작하고, 그리고 많이 누구나 뭐 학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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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학원 바람이 불기 시작했는가? 저희가 자랄 때만 해도 이 학원이가 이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아예 많지 않았다 하기보다도 없었습니다, 거의. 근데 한국에서의 학원 바람이 불면서 <laughs> 저희 연변에도 이 언제부턴가 학원이라는 개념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리고 저희 부모님들도 한국에 많이 계시고 이러다 보니까 아, 애들은 학교 다니면서 반드시 학원을 다녀야 된다, 이런 관념이 많이 생긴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소학교로 다니는 학생들이라면은 솔직히 학원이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중국에서 언제부턴가 9년제 의무교육을 실시하기 시작했죠. 이러기 때문에 교육정책 방면으로부터 본다면은 학교에서 교육비를 따로 받지 못하게 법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제일 힘든 거는 교사들입니다. 교사들이. 왜냐하면 교사들의 월급이 다 아시겠지만은 연길 같은 경우에도 높지 않죠. 뭐 얼마 됩니까? 뭐 2,000원, 3,000원 뭐 이 정도 됩니까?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나 다른 방면으로 해가지고 내가 이 이익을 추구하지 않으면은 생활을 유지할 수 없는 이러한 현실에 놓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학원이라는 게가 어떻게 보면은 선생님들이 돈벌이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고, 어떻게 이게 활성화가 되는가를 제가 지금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만약 이 시험 봤는데, 보통 한국의 부모님들이 계시거나 외국의 부모님들이 계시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우리 자식들을 많이 돌봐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그때 학원에서 애들을 가르치는 경우만 해도 저희 반에 한 20몇 명이 있었는데 그 애들이 거의 한 100분의 90 이상은 부모님들하고 같이 생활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아주 비참한 현실인데 또 어느 한 방면으로는 어쩔 수 없는 이러한 현실이고, 그리고 부모님들도 더 자기 자식들이 더 좋은 생활 환경에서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한 선택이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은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왜 제가 이렇게 장담할 수 있냐면은 연변의 학원을 운영하는 목적 중에 하나가 돈입니다. 돈, 돈, 돈. 그러자면 어찌해야 됩니까? 학생이 있어야 되겠죠. 학생이 있자면 어찌해야 됩니까? 누가 이렇게 마케팅에서 선전을 해줘야지겠죠. 우리 학원이 좋다, 이렇게 뭐 좋다, 이런 것을 누가 지금 선전해 줍니까? 학부모회에 갔다 온 가장분들이라면 아마 <laughs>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학교에 관한 거 말하다가 기말 총결 이렇게 짓다가 선생님들 아마 어디에 저기에 학원이 있다고 소리, 우리 애를 저쪽에 학원에다 보내라고 소리, 이렇게 말씀하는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왜 선생님들 이거 하냐면은 그 한 사람이 학생들이 그 학원에 소개될 때마다 중개비를 받습니다. 얼마씩 받느냐면은 한 사람당 100원씩 받습니다. 한 달에. 그래서 내가 그 학원에다 한 달에 400원 낸다 이러면은 400원에서 100원은 선생님한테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우리 반에 학생이 몇 명입니까? 한 20명이라 합시다. 그러면은 <laughs> 2,000원 정도는 월급 이외의 수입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2,000원이 전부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또 이 다른 항목에 따라 가지고 또 이게 인센티브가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학원이가 점점 많아지게 되고, 그리고 저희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강의를 제대로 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면은 학교에서 열심히 강의를 하면 애들이 학교에서 다 배우고 말지 학원은 내가 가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없어지게 됩니다. 예를 다시 들자면은 우리 아이가 기말 시험 쳐가지고 소리 성적이 잘 못 맞았습니다. 그러면은 할머니 할아버지 입장에는 어떻게 생각하게 됩니까?
당연하게 아, 우리 아이가 왜 공부를 이렇게 못하게 됐지, 왜 성적이 떨어졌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예. 그렇다면 선생님들은 어떻게 또 유도를 합니까? 아, 그럼 저 학원에 다니라고 이렇게 유도를 하죠. 예. 그러면 부모님들이 한국에 있거나 외국에 있거나 하는 부모님들은 당연히 우리 애가 뭐 공부를 위해서라면 학원 다니겠다는데 당연히 100% 지원해 줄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 아이가 일단은 학원에 입학하게 됩니다. 예. 들어가가지고 뭐 어느 정도 공부를 하게 됩니다. 공부를 하게 되지만은 거기서 뭘 배우냐, 솔직하게 말해서 그렇게 크게 배우는 거는 없습니다. 지금 학원이라는 게가 그냥 까놓고 말해서 약간은 좀 이 학교에서 배우지 못하는 그냥 보도적인 보도반, 예, 부도반 이 작용할 뿐이지 거기서 내가 뭐 어떻게 해가지고 성적을 올릴 수는 근본적으로 없습니다. 왜 제가 이 말을 할 수 있냐면은 기말 시험 그때 제작합니다. 예. 기말 시험 그때 된 날에는 먼저 이 학교에서 시험지 내작품입니다. 기말 시험 학교마다 뭐 기말 시험 문제 내작품입니다. 그게 뭐 기말 시험 문제의 어느 정도의 유형의 문제가 노출이 돼가지고 소리 학원에 전달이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그러면은 이 학원에서는 어떻게 되는가? 시험 치기 전 한 일주일이나 뭐 두 주 전에 이러이러한 유형의 문제를 중심적으로 해가지고 소리 그 애들한테 복습시키나 말입니다. 아, 그러면은 똑같은 문제로 내가 <laughs> 두 주 정도 그냥 매일마다 똑같은 문제만 하게 되는데 그게 성적이 아예 날 수가 없습니다. 성적이 100% 납니다. 그거는. 예. 그러면은 두 번째 학기에 내가 이 기말시험 쳤다. 근데 성적이 확 좋아졌다. 이러면은 할머니, 할아버지거나 부모님들 입장은 어떻습니까? 첫 번째 드는 생각이가, 아, <laughs> 학원을 가니까 과연 우리 아이가 성적이 좋아지구나. 이렇단 말입니다. 예. 그러면은 다시 어제는 이제부터 그냥 계속 해가지고 학원으로 애를 보내게 되죠. 예. 이러한 이렇게 시스템인데, 어떻게 보면 우리 교육이 참 많이 썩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성적도 성적이겠지만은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몇몇 이렇게 중요한 단계는 돈보다도 부모님들이 옆에 있는 것이 더 필요할 때가 아주 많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외국에 계시는 부모님들도 너무 돈만 돈이라고 하지 말고 우리 아이들한테 좀만 더 관심을 가져주고 한 가지 문제를 제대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내가 외국 생활을 하는 목적이가 우리 아이를 위해 가지고 내가 외국 생활을 하는지, 아니면은 내 자신을 <laughs> 위해 가지고서리 내가 외국에 가 있는 것이 편해 가지고서리 외국 생활을 하는지, 이것을 제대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많은 부모님들이 지금 애 때문에 한국에 나왔다 이것을 핑계로 해가지고 소리 좀 현실 도피를 하는 부모님들이 현실에 아주 많습니다. 그냥 애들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만 남겨두고, 본인은 그냥 뭐 외국에 가서 뭐 어느 정도 월급 받아서 뭐 쓰고, 예. 하지만은 참 100분의 90이 되는 애들이 연변에 남겨진 지금 어린 아이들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품속에서만 큰다고 생각하면은 참 어느 정도 가슴이 참 아픕니다, 솔직히. 제가 학원에서 한 7, 8개월 정도 일했었는데 너무 많은 교육에 관한 이 현상화에 돼가지고 알게 돼가지고 솔직히 그때 당시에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학원이라는 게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그리고 와, 우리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부모님들을 원하고 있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들 품에서밖에 자라지 못하는 현실이가 너무 아까웠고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예. 때문에 학원보다는 부모님들이 손길이 더 필요한 아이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생각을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내가 외국 생활하는 목적이가 우리 아이를 위해서인지 아니면은 진짜 내가 편하게 살기 위해서인지를 한번 곰곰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학원은 다니지 마세요. 이거는 사기입니다, 일종의. 소학교 단계에서는 제가 이렇게 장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제가 직접 그 안에서 출근을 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돌아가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예. 때문에 여러분도 우리 아이들이 진짜 무엇을 필요한지를 한번 곰곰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오늘 영상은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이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화이팅 하시고 또 힘찬 일주일을 열심히 달려봅시다. 그럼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